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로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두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한밤중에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다시 태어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두 번이나 강조하셨습니다. 삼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누구든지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또 오 절에서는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가장 뭐 중요한 것은 이 거듭남입니다. 이 거듭남은 하늘에서부터 오는 것인데 자기 집착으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의 그 나라를 갈망하며 하나님과 함께 호흡하는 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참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다시 태어남의 이 거듭남이 믿음 생활의 기초가 된다라는 사실이죠. 오늘날 우리 이 사회가 흔들리는 그 까닭이 무엇입니까? 어디에선가부터 잘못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기초가 부실한 집은 높이 올라갈수록 위험해집니다. 마찬가지로 신앙생활도 다시 태어남의 기초를 다지지 않으면 우리가 암만 종교, 종교적인 선행을 베풀며 또한 율법쟁의를 해결을 하게 되면 그것은 부작용이 따르며 또한 스스로 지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라는 저희들이 너무나 잘 아는 이 말씀이 있습니다. 자, 십삼 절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면 인자이신 예수님은 자신이 하늘에서 내려온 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독생자를 주셨다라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표현하셨습니다. 둘 다 맞는 얘기죠. 예수님이 자발적인 순종으로 내려온 그런 것이요, 또 그것은 또한 하나님의 계획에 따르는 일이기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세상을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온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을 사랑한다면 어느 것 하나 사랑 아닌 것이 없습니다. 당신의 사랑으로 하나하나 만드셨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그 솜씨에 놀라울 따름입니다. 밤하늘의 별을 봐도, 또 요즘은 하늘이 또 구름이 너무나 이쁘죠. 하늘과 구름을 봐도, 또 밤에 달을 봐도 온통 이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피조물의 사랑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또 감동적이어도 그것은 어쩔 수 없이 한계를 지닌 유한한 사랑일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피조물의 사랑은 한결같지 않습니다. 인간의 사랑은 결국 자기 중심적이어서 자기의 감정을 지배를 받고 살아가며 또한 사랑의 이름으로 때론 고통과 상처를 주고 또 이것이 잘못된 것인지 인식 못하는 그런 우리의 연약한 인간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살아가면서 저희들이 깨닫는 것이 있다면 우리 곁에는 언제나 한결같은 하나의 사랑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거짓이 없고 치우침이 없는 그 진실한 사랑, 그 위에 더하여 영원한 생명까지 책임져 주는 그 사랑이 바로 지금 우리 앞에, 또 그리고 우리 옆에, 우리 뒤에, 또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사랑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곧 사랑이시며 생명이시며 진리이시기에 그분의 사랑은 무한하며 한결같으시고 진실되며 영원한 사랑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이 시간, 이 새벽에 저희들이 이 주님의 전에 나올 수 있는 것은, 나올 수 있는 원동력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기에 나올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때론 내 중심적이었고 또 감정적이었고 참 사랑의 의미를 깨닫는 것도 또한 그 사랑 안에 기쁨과 평안과 기적을 체험하는 것, 이 모두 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세상 것에 사로잡혀 거짓과 탐욕에 살던 옛 삶을 벗어버리고 비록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고 연약해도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힘이 어디서 왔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육에서 벗어나 그분 안에 참된 생명을 깨닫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신 큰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당신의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저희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저희들을 살리시기 위해 당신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제물로 삼으신 것입니다. 가장 소중한 그 아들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창조주의 피조물을 향한 그 사랑이 바로 그분의 아들을 보내신 이유입니다. 제가 기억나는 건 제가 아주 어렸을 때에 그 포천 운천에서 외할아버지랑 외할머니랑 같이 보낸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뭐 하루 이틀이 아니라 얼핏 생각하기는 뭐 한 삼 주, 한 달? 예, 이 정도였습니다. 집안의 첫 손주였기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너무나 저를 사랑하셨습니다. 이제 작년에 이제 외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살아가셔, 살아계셨을 때 그 할머니의 그 말씀을 들어보면 제가 그 갓난 애기였을 때 잠을 자지 않아서 할머니가 저를 밤새도록 업고 재웠고 할머니한테 투정도 부리고 할머니 얼굴에 온통 손톱으로 할머니 얼굴이 온통 상처 투성이로 만들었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할머니가 힘드시고 아프시고 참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손주를 사랑하는 그 할머니의 마음이 있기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우리가 유튜브를 보거나 또 영상을 보면 동물의 그런 사랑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개 두 마리가 놀다가 우연하게도 자동차에 의해서 그 개 한 마리가 차에 죽습니다. 그러면 그 나머지 그 개 한 마리는 어떻습니까? 영상을 보면 차에 치여 그 자리에서 그 개가 죽자 다른 개는 그 개의 곁에서 떠나지는 않는 그런 우리 영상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의 이런 사랑, 또 짐승의 사랑이 이런데 하물며 독생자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이 인간보다, 아니 짐승보다 덜 하겠습니까? 할 수만 있으면 십자가의 죽음을 면케해달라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 흘리며 울부짖을 때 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그 간구를 들어주고 싶지 않으셨겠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절규하는 그 당신의 아들에게 내가 너를 도와주마 라고 응답해 주고 싶지 않으셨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끝내 그 아들에게 아무런 답변도 해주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죽어가는 것을 보는 것이 당신의 죽음과 같았지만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모른 채 외면하셨습니다. 그 순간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응답한다라는 것은 인간의 구원을 포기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독생자를, 아니 당신을 포기한 것은 바로 저희들을 향한 인간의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본문은 본문 말씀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처럼이라는 이런 단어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이와 같은 방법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독생자 아들을 십자가의 제물로 삼는 방법을 통해 저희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감히 저희들이 상상할 수 없는 방법이지만 그 방법 외에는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는 그 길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그림에는 간혹 이런 글이 있다라고 합니다. How much do you love me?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나요? 그 답이 무엇입니까? This much. 이만큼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만큼이라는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제물로 삼으실 만큼 우리들을 사랑하셨다라는 겁니다.
간혹 아이들에게 묻습니다. 또 우리 자녀들에게 묻습니다. 너는 아빠가 좋니 엄마가 좋니? 라고 물으면 아이들이 어떻게 표현합니까? 두 팔을 벌리면서 이만큼이라고 사랑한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오늘 저희들이 읽은 이 본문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이만큼 사랑하셨습니다. 이만큼이란 당신의 독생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 또한 저희들을 이만큼 사랑하셨기에 십자가의 그 고난과 고통과 그 죽음을 기꺼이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만날 수 있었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으며 저희들의 영원한 궁극적인 그 목표, 우리가 소망하는 저 천국을 향해 나아갈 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저희들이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이만큼의 사랑으로 들어가 그 사랑을 누리고 나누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입으로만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며 그 사랑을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분을 믿고 우리가 사랑한다라는 것은 그분의 말씀을 사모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말씀, 내 상황에 맞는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어떤 삶 가운데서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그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흡족히 여기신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이만큼의 그 사랑이 없었다면 저희들은 오늘도 이 시간 우리가 살아 숨쉬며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누리지 못하며 저 흑암 가운데, 혼돈한 그 세상 가운데 방황하며 살아갔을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두 팔 벌려 우리를 향해 이만큼 저희들을 사랑하고 계신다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머물며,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 사랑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마음껏 누리며 나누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나를 변화시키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우리를 천국으로 가까이 인도하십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살아가시는 여기 모인 우리 성도님들, 또 영상을 통해 예배해 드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주님의 넓은 그 품 안에서 참 사랑을 느끼시며 또 그 사랑 가운데 머물며 그 사랑 가운데 젖어 살아가실 때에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이심을, 나의 삶의 주관자이심을 고백하시며 그 사랑을 함께 누리며 나누며 살아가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 또한 당신의 그 독생자를 십자가의 제물로 삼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오늘도 이 새벽 주님의 전에서 또 영상을 통해 예배하게 하시님에 감사를 드립니다. 비록 연약하고 한없이 부족한 나약한 저희들이 당신의 사랑으로 인해 당신의 품에 안게 머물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또 죄와 상처들의 그 얼룩들이 치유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주님과 호흡하게 하시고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예배하게 하시고 또 기도를 통해 더욱더 주님과 깊이 은밀하게 교제하게 하셔서 아버지의 따뜻한 이만큼의 그 사랑을 우리가 마음껏 누리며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귀한 믿음의 성도님의 삶이 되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 우리의 주의 전에 모여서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하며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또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또 말할 수 없는 그 고통과 아픔과 그 상처를 또 기쁨과 감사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문제들, 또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그 고통과 또 여러 가지 문제들 놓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당신의 그때에 선하신 방법으로 우리의 기도 제목들이 하나씩 하나씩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